안녕하세요, 최충만 변호사입니다. 현직 변호사가 직접 답변해드리는 음주운전 큐 앤 에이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칠 년 십일월 영 점 일공삼 퍼센트 취소 처분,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 영 점 영칠육 퍼센트 정지 수치나 음주 이진아웃으로 취소 처분, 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 새벽 고향 친구들 모임에 가서 소주 한 병가량 마시고 술 깨기 위해 노래방에서 시간을 보낸 후에 집으로 오기 위해 대리운전 불렀으나 지역거리가 있어서 십삼만 원에 합의를 보고 대리기사를 기다렸는데 오자마자 시간도 늦고 거리도 있어서 이십만 원 줘야 한다기에 취소하고 아니라는 생각으로 운전대를 잡았습니다. 집으로 오던 중 휴게소에 들어가 잠을 자고 낮에 출발하려고 차에서 자던 중 경찰이 와서 음주 측정을 하고 영 점 영칠육 퍼센트 정지 수치가 나왔습니다. 경찰 조사 받는 중 십칠 년 전 음주 이력으로 이진아웃이 돼서 면허 취소에 이 년 결격 기간이 있다기에 솔직히 잘 몰랐습니다. 이진아웃이라는 것을요. 저는 대리운전으로 생계를 이어가는 가장인데 이렇게 면허가 취소되니 앞으로 어떻게 먹고 살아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직 벌금이나 법원에서 연락 전입니다. 음주운전은 정말 무슨 일이 있어도 하면 안 되는데 순간의 실수로 죄송합니다. 운전으로 생계를 이어가는 가장인데 면허 취소 처분을 정지든 집행유예든 감면받을 수 있을까요? 앞으로 어떻게 일을 할지 막막합니다. 이천칠 년 일 차 적발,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 차 적발 사건입니다. 음주 이진으로 면허가 이 년 취소됐고요. 직업이 대리기사라 운전직 생업 종사자로 보입니다. 매우 어려운 이야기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법률상으로는 구제받을 수가 없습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법원과 경찰청이 구제받을 수 있는 길을 터놓고 있는데요. 이건 이렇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먼저 경찰청 이의신청 제도를 활용한다. 경찰청은요, 이진아웃이라 하더라도 처분청인 자신들이 직권 발동해서 예외적인 경우에 한하여 특별 구제해주는 경우가 있는데요. 구제될 가능성이 완전히 없는 것은 아니니까 이의신청서를 열심히 준비해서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혼자서는 작성이 불가능해요. 꼭 전문 행정사님이나 변호사님 도움 받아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행정심판입니다. 행정심판은요, 백 퍼센트 기각이에요. 행정심판은 행정소송으로 가기 위한 단계일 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행정심판은 거쳐가기 위한 과정이다 라고 생각하고 가볍게 지나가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행정소송입니다. 행정소송 재판장은 경찰청한테 면허 취소당한 운전자 형편이 너무 딱하다, 어떻게 한 번만 봐주면 안 되겠니? 라고 권고를 할 수가 있어요. 재판장을 잘 설득해서 조정 권고를 끌어낸다면 경찰이 다시 한번 검토를 합니다. 사법부의 권고이기 때문에 특별한 문제가 없다면 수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문제는 여기까지 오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겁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재판장들이 잘 안 해줘요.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재판장이 감동할 정도의 준비가 아니라면 기본적으로 컷 당합니다. 그냥 바로 기각 판결 내려요. 그래서 결론은요, 이진아웃 운전면허 구제 절차는 법률적으로 존재하지 않는다. 법률로 다투면 백 퍼센트 면허 취소 확정이다. 다만 예외적으로 경찰청이 직권으로 처분을 철회하는 구제 절차가 있고 법원이 경찰청에 조정 권고하는 방법으로 구제하는 절차가 있는데 열심히 준비하지 않으면 구제가 어렵다라는 정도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요, 해보셔야 돼요. 간절한 분들은 끝까지 하시는데 거기서 길이 열리더라고요.
더 많은 정보와 현직 변호사의 답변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시고 저희 네이버 카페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 구독해 주시고 음주운전으로 받을 처벌이 걱정되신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다양한 성공 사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최충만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